기독교 신앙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는 하나님의 존재로부터 시작한다. 즉 존재자로 시작되기에 그 존재 이전에 대해서는 알 수 없는 영역이다. 고대로부터 시작된 저 하늘의 별들과 현대의 빅뱅이란 물리적 실체를 규명하는 이 시점에도 우주 물질의 존재가 명확히 밝혀진 바가 없다. 빅뱅 이전 원 물질이 응축되어 폭발했다는 물질의 시원점이라면 그 전에 있는 물질과 존재를 규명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런 물리적 논점을 한계를 지적한 것이 철학과 종교적인 영역인 절대신이라 할 수 있는 절대정신 혹은 스스로 있는 자로서의 여호와라는 개념일 것이다. 이 절대 존재자로부터 물질이 존재하고 우주와 지구와 나란 인간이 존재했다는 하나님의 창조적 개념이다. 성경에 기록된 창조자의 존재와 창조적 개념들이 지금 현대적 의문점을 전제로 기록된 것이 아님은 명백하다. 고대의 세계관적 관점 즉 문화적 관점에서 기록되었으니 여호와란 그 존재자를 어찌 설명할 언어적 개념이 없었을 것임도 명백하다. 한편 여호와 하나님의 창조를 선언적으로 서술한 것은 절대적 창조자이시며 섭리하신다는 물질과 인간사를 뛰어넘는 개념으로 서술하는 것임도 명백하다. 현실적으로 고대에는 태양과 달을 숭배하며 별들을 추종하는 하늘을 숭배하는 사상들이 편만해 있었을 것이고 땅의 돌이나 나무의 토템을 숭배하는 문화적 상호성이 있었을 것이다. 더욱이 창세기는 모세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어야 한다. 당시 이집트는 태양신인 파라오를 숭배했으며 뱀을 수호신으로 여겼다는 설도 있고 단순한 이생의 문제를 뛰어넘는 종교적 내세를 소망하는 미라가 보편화되었다는 것도 잘 알려진 바다. 따라서 창세기의 창조적 개념은 이집트의 태양신보다 더 위대한 절대신의 개념을 도입한 것이라 하겠다. 계시적 개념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여호와라는 스스로 존재하시는 실존으로부터 태양을 만드시고 인간을 만드시고 모세를 통해 말씀하신다는 것이다. 결국 그분의 역사를 이루실 것이라는 현실적 삶을 반영한 것임도 명백하다. 결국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의 태양신과는 비교할 수 없는 태양을 만드신 하나님이란 절대 개념을 드러낸 것이 핵심적 주제의 모든 것이다.